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외국인 피의자가 연평균 3만 6천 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집단화 세력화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피의자가 3만 6천 명, 엄청난 거죠. 네, 그래서 외국인 범죄가 급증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게 집단화 세력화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참 이거 한국의 미래가 아주 어둡습니다. 일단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외국인들을 잘 선별해야 된다, 이렇게 봐요. 그리고 국적이나 영주권은 신중을 기해야 한다. 그리고 뭐 한국에 필요한 근로자라든지 또는 외국인 환자라든지 또 외국인 유학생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에서는 철저한 검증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않고 서류 위조해가지고 한국에 관광객으로 들어온다든지, 또 유학생 그리고 외국인 환자로 들어와가지고 불법 체류를 하고 각종 범죄에 연계되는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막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한국 사회에 도움이 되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고맙죠. 저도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거든요. 만나서 보면은 참 한국에서 성실하게 무역도 하고 있고, 또 한국에서 성실하게 가정도 이루고 열심히 살고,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그렇게 성실한 그러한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제가 좋은 벗 친구로서 이렇게 잘 지냅니다. 그런데 이렇게 외국인 범죄를 저지르고 한국의 위조 그리고 불법 체류로 들어와가지고 한국을 교란시키는, 한국의 직업 체계라든지 사회를 교란시키는 행위에 대해서는 이거는 엄정하게 우리가 처단하지 않으면 안 되고, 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제 공무원들이나 영사들이 돈 받고 비자를 발급한다든지 이러한 사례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아주 가중 처벌을 해가지고 절대 이런 매국 행위가 있을 수 없게끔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여기 보면은 외국인 피의자가 연평균 3만 6천 명이다. 집단화 세력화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거 막아야 된다. 그리고 폭력, 교통범죄, 사기 위조 횡령 순으로 많다. 네, 이게 사기 위조 횡령도 늘어나죠. 네, 국내 체류 많은 중국인이 절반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참 안타까워요. 집단화 세력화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제주신문에 보면은 대낮 집단 폭행 강도, 외국인 범죄 어쩌나, 네, 이 외국인 범죄가 대낮에도 이렇게 벌어지고 있는 거고, 또 경남 서부권에서는 외국인 마약 유통 조직 6명을 검거했다, 3명 구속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조직화되는 거죠. 조직화. 이런 마약 문제도. 지금 뭐 이민청 최적지는 외국인 거주 1위 안산이다, 시민들 유치 한 목소리를 하고 있다 해가지고 이민청 외치고 있는데, 이민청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외국인 정책의 방향을 제대로 잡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 이익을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외국인들의 불법 체류나 외국인 범죄를 막을 수 있는가, 또 불법 비자 취득을 어떻게 막는 시스템을 만드는가, 이게 우선돼야지. 그렇지 않고 이민청 재외동포청 해가지고 서류 위조하고 와서 한국에서 각종 범죄라든지 또는 마약이라든지 또 불법 체류로 이어지는 이러한 문제를 우리가 먼저 고민하고 대책을 세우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엑스터시 등 유통 베트남인 6명이 검거됐다. 외국인 노래 주점 등에 공급했다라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계속 터지는 거죠. 또 외국인 범죄의 타깃이 됐다라는 거예요. 환전소 털리고 또 털린다. 이거 외국인들이 계속 여기서 범죄를 저지르는 문제들. 네, 부산 클럽에서는 마약 환각 파티를 벌인 외국인 42명이 무더기 검거됐다라는 것입니다. 네, 대한뉴스는 외국인 마약 범죄가 최근 596명에서 1721명으로 2.8배가 급증했다. 이러한 부분들을 보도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외국인 피의자가 3만 6천 명 집단화 세력화를 막아야 한다. MBN 뉴스에서 전했는데 심각한 대한민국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십시오. 한국이 저출산 문제, 이 저출산 고령화 문제, 자살률 문제, 서민경제 붕괴 문제, 그리고 황금 만능주의, 출세제일주의, 학벌주의, 외모 지상주의 속에서 가치와 기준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그런 정황에서 돈이 전부다, 돈이 신이다, 이런 사상들이 퍼져나가면서 공무원 조직이라든지 각종 경찰, 검찰 조직들도 돈에 미쳐 날뛰게 되고 돈에 환장하게 된다. 그럼 우리 사회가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은 그냥 소멸되는 거예요. 외국인 범죄 늘어나고 그냥 외국인 비자 비리 문제 터져나오고 하면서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어져 버리는 그러한 격이 됩니다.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투표권이 있죠. 그러니까 외국인 투표권에 참여할 수 있는 영주권자 또는 국적 취득은 아주 신중을 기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 성실하고 한국에 도움이 되는 그런 외국인들은 우리가 환영하고 감사하지만, 이런 불법 체류라든지 외국인 범죄가 구조적으로 왜 발생되는가라는 것을 철저하게 검증해 가지고 처음에 서류 검증, 위조 서류 검증부터 확고히 하는 그러한 시스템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니까 비자 장사, 비자가 돈이 되거든요. 그래서 해외 나가보면은 한국행 티켓을 받는데 그것이 유학이 됐든 관광이 됐든 근로가 됐든 결혼이 됐든 보면은 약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많게는 2천만 원 정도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 돈을 가지고 한국행 티켓을 갖고 와서 그때부터 이제 위조 서류가 진행이 되고, 그 정황에서 뭐 영사나 또는 공무원들이 같이 뒷돈을 받으면서 비리를 저지르는 그런 행위들이 적발되고 있는 거죠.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그리고 외국인 투표권으로 인해서 앞으로는 가뜩이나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끼리도 정치적 갈등이 심한데, 앞으로 그런 외국인 투표권 속에서 외국인과의 정치적 갈등, 투표 갈등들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외국인들과 한국인들, 로봇이 일자리 경쟁을 하는, 그래서 그 속에서 우리 서민들은 삶의 참혹한 상황을 맛보는 그러한 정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한국에 도움이 되는 외국인들은 우리가 환영하고 포용해야 한다. 그래서 제가 좀 너무나 치우친 발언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저는 외국인 친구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외국인 이 친구들과 교류도 매일매일 하는 사람입니다. 외국어가 되기 때문에. 근데 한국에 도움이 되는 분들은 환영한다. 그리고 정직하게 한국에 온 분들은 환영한다. 그런데 거짓으로 한국에 왔거나 또는 지금의 한국에 피해를 주고 그리고 각종 자기 이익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면서 한국 사회와 직업 체계를 교란시키는, 또 비자 비리에 연루돼 가지고 한국 사회를 혼란시키는 이런 행위에 대해서 제가 지적하고 있는 것이다. 이 부분을 명확하게 인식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외국인 유학생 모집하느냐고 한국 대학들은 난립니다. 지방 대학들은 외국인 유학생 아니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지금. 그런데 그게 고스란히 가짜 서류로 이어져 가지고 불법 체류로 이어지고 각종 범죄로 이어져 가지고 한국이 혼란을 겪게 된다면 머지않아 내년부터는 한국이 이제 다문화 국가, 다인종 국가, 다문화 국가, 다인종 국가, 다민족 국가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정황에서 과연 저출산 고령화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한국은 외국인들의 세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나중에는 외국인들이 정치권을 갖게 되면서 우리는 뭐 북한을 따라가겠다, 우리는 중국을 따라가겠다, 우리는 러시아를 따라가겠다, 우리는 미국을 따라가겠다, 우리는 일본을 따라가겠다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한국이 분할 독립이 되게 됩니다. 나중에는 한국이 서울공화국만 남게 돼요. 서울공화국 중에서도 강남 귀족공화국만 남게 되고 싱가포르처럼 도시국가가 돼버리고 나머지 나라들은 다, 나머지 지역들은 모두 다 분리 독립해가지고 대한민국 자체가 갈기갈기 찢어져 가지고 한쪽은 북한 땅, 한쪽은 중국 땅, 한쪽은 러시아 땅, 한쪽은 일본 땅, 한쪽은 미국 땅, 한쪽은 유럽 땅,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완전히 갈기갈기 찢어질 수 있습니다. 제 말이 헛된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뭐 제가 헛소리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 말이 이제 현실이 되는 것을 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비판을 감수하고라도 이런 얘기를 해서 대한민국을 빨리 국민 권익금 시대로 만들고 국민 주권 정치가 살아있는 국가로 만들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끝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식하고 저와 공감대를 확장해가지고 대한민국을 국민 주권 국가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